근데 본인 학교 시험이 좀 어렵다 싶으면 안 나올 가능성도 높고요. 알았죠? 근데 대부분 어떻게든 이걸 할 줄 아냐를 체크는 할 겁니다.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고 x는 마이너스 1과 1에서 극값 갖는데 x는 마이너스 1과 1에서 극값을 갖고 거기다 하나 더 알려줬네. 극소값은 몇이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그림 없이 풀라고 하지 말고 제발 그림 습관화 하세요. 이제 알았지? 어? 미분이라는 건 그림을 그리겠다는 건데 그림 없이 풀라고 하면 언젠가 한계에 부딪혀. 습관을 들여 그림 그리는 걸. 알았지? 최고차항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지. 그럼 오른쪽 위에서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세 번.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 그런 상태에서 여기가 극대라고 하는 거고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 여기가 극소라고 하는 겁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가는데. 근데 마이너스 1하고 1에서 극값을 갖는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일 거고 여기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극소값도 알려줬네? 극소값 몇이라는 것까지 알아야 돼요? 마이너스 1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어. 이 세팅으로 풀라는 거예요. 알았지? 괜찮아요? 됐지? 그랬을 때 여기 이 점에서 알 수 있는 사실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기울기가 0이다. 뭐가 0이다? 기울기가 0이다. 이거 꼭 이렇게 적어줘. 그 다음에 또 이 점에서 알 수 있는 거 기울기가 몇이다? 0이다. 그래갖고 F1은 prime 1은 0이라는 것과 함수값도 알려줬다. 함수값은 몇이라고 돼 있어? F1은 몇이라는 걸 알아요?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아. 그래갖고 관계식이 총 3개가 나와. 1, 2, 3. A, B, C 무조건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끝난 거야. 이제부터 계산 연습만 하면 돼. 이해는 하셨어요? 자, 이해 안 되는데. 그래서 f' 미분부터 해볼까? 제 미분을 해보면은 f'x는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라고 되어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 나온대. 그래갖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 마이너스 1은 3 마이너스 2a 플러스 b인데 얘 0 나오셔야 되고요. f' 1도 구해볼게. f' 1을 구해보면은 3 더하기 2a 플러스 b도 0이 나와야 돼요. 지금 핑크색 부분만 계산했음. 근데 이거 주입식 교육의 성공사례잖아. 뭐 하고 싶나? 선생님 연립하고 싶어요 이럴 거잖아. 그치? 더해. 더하면 6이고 더하면 2b 이렇게 될 거고 0. b는 몇이다? 마3. B는 마이너스 3이네? 마이너스 3 였다가 넣으면 뭐예요? A는 0 이렇게 되겠습니다.
납득했죠? 그 마지막 노란색식만 하면 돼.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3이니까 돌아가 라고 해갖고 써보면은 fx는 x세제곱 a 0이고 goodbye, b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x 플러스 c. 근데 1을 대입했더니만 마이너스 1이 나왔네? 1을 대입했더니 뭐가 나왔다고? 마이너스 1. 그럼 대입해볼까? 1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3 플러스 c는 마이너스 1. c는 몇이야? 나 이게 안 된다, 계산이. 1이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 C 구했고, A 구했고, 아, A, B, C 다 구했네? 답을 내볼까? 헉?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잖아. 이게 끝까지 계산시키네? 그래갖고 fx를 계산을 해보면 x세제곱에 또 사라졌고 b는 마이너스 3x고 c는 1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극대값 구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 넣으면 극대값 구할 수 있어? 마이너스 1 넣으면 극대값 구할 수 있겠죠? 값이라는 건 y값이야, 항상. 알았지? 값은 y값이야. 그래갖고 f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1 해가지고 야, 행복하다 이렇게 하고 쉽게 풀면 돼. 극대값 3. 됐죠? 3 이런 다음에 3번에 마킹만 안 하면 돼. 아주 나쁜 학교야, 이런 건. 이 진짜 이런 내가 진짜 싫어하는 문제 중에 하나야. 너무하지 않니? 이런 실수 많이 하던데 3 이런 다음에 3번에 마킹하는 실수. 나만 아니? 나만 바보라서? <laughs> 자, 4-13번 가겠습니다. 자, 이거 이해되시죠? 그 다음 내용 빠르게 정리해볼게요. 이거 못하면 꼭 질문해, 알았지? 거의 생명이니까. 나 해도 돼? 인수정리라고 들어봤죠? 인수정리가 뭐냐면은 이런 걸 인수정리라고 한다. FA가 0이라는 걸 알잖아? 그럼 무조건 FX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x-a를 인수로 갖고 있고 뒤에는 나 몰라. 이렇게 쓰는 걸 인수정리라고 해. 알죠? 되게 중요해. 되게 중요한데 하나 더 알아뒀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FA는 0이고 F'A는 0이잖아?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은 fx는 어떻게 생겼냐는 걸 알았으면 좋겠냐면은 x-a를 두 번 갖고 있어. 그리고 얘는 몰라. 이렇게 하시면 돼. 그래갖고 얘는 잘 설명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좀 새롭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으로 추가시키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그래갖고 쌍인수 정리라고 내가 지어냈어. 내가 지은 게 아니고 여러분 선배들이 쌍인수 정리가 좋을 것 같아요 이랬어. 쌍이 들어가면 욕 같아서 나는 더블이라고 했거든? 너무 촌스럽대. 더블 인수 정리 어때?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야, 진짜 영혼 없이 괜찮아요 간다. <laughs> 그냥 대충 넘어가요 막 이런 느낌인데. <laughs> 그래갖고 이거 꼭 알아야 돼요. 알았죠? 증명이 궁금하신 분 있잖아요. 그러면은 집에서 꼭 해봐. fx를 X-a의 제곱으로 나누고 몫이 나올 거고 이거 gx라고 쓰자. 이거 내가 안 해줄 거야. 증명은 니네가 해. gx가 나올 거고 만약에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1차로 쓰는 거 알죠? 어머, 큰일 났다. 이거 px라고 해서 돼. px 플러스 q. 이게 나머지인 거 알죠? 2차로 나눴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 뭐 넣고 싶어? A를 넣고 싶잖아. A를 넣으면은 0 나오니까 이 식으로 하나 PQ에 대한 관계식 하나 구할 거거든? 미분을 해. 미분하면 미그금이 얘 미분하면 P 나올 거거든? 근데 A를 넣으면 또 0 나와야 돼. 그래갖고 그 식 갖고 P랑 Q를 구해보면 P도 0, Q도 0이 나와가지고 증명 끝 이렇게 돼. 알았지? 그건 알아서 해보시고 사실 나올 일이 절대 없지. 왜냐면 교과서에서 소개되어 있지 않으니까. 알았죠? 그래갖고 받아들이시면 되고 우선은 혹시나 이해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살짝 좀 사라져봐. 이제 가벼워졌다. 4-13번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y는 fx에 대해서 f1은 0, f'1은 0, f0은 3 이라고 돼 있고 극대값 구하라는 문제인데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래. 1, x 세제곱 플러스 띠리링 띵띵 띠리디리링 이렇게 생긴 거야. 맞죠? 그지? 그래갖고 이런 애들이 있다. 계산 난 왕이야. 1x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두고 1 넣고 0, 0 넣고 마이너스 3, 미분해서 1 넣어서 3. 연립하면 답은 나올까 안 나올까? 당연스럽게 나오겠지, 그지? 당연히 나오지. 근데 그렇게 맞췄다고 제대로 맞춘 게 아니야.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개념에 입각해서 풀어야 되는데 인수정리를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알았죠? 생명이야, 인수정리. 딱 보고 내 눈엔 이게 보이는 거야. 이거요. 이렇게 보여야 돼. 알았지? 되겠습니까? 그래서 fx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쌍인수 정리에 의하여 x-1을 몇 번 갖고 있어야 돼? 두 번 갖고 무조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인수정리에 의해서 고1 때 배운 인수정리에 의하여 x-0을 인수로 갖고 있을 거예요. 맞죠? 맞잖아. 아, 야, 미쳤다. 그래서 너네 표정이 그래서 안 좋았구나. 미안해. 나 이거 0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미안해요. 알았죠? 빨리 지워. 나 이거 0인 줄 알았어. 얘는 그냥 계산할 때 쓸 거예요. 알았죠? <laughs> 그런 상태에서 곱하기 얘 2차니까 3차가 되려면 1 x 플러스 몰라 별. 내가 좋아하는 별이라고 쓸래. 이렇게 될 거예요. 별 싫으면 t로 쓰고 k로 쓰고 알아서 쓰세요. 그치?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f0은 3이라는 걸 아니까 대입을 할게. f0은 0 넣으면 1, 0 넣으면 0 플러스 별. 얘가 3 나와야 되네. 별아, 넌 누구니? 라고 하면 별 누구라고 외칠 거야? 3이야! 이렇게 할 거야. 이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fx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1의 제곱 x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예요. 괜찮습니까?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은 극대값을 구하라고 돼 있네? 이렇게 돼 있는 상태 알았죠? 극대값. 그래서 이거 그림을 살짝 그려보잖아? 여기가 1이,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1이야. 그래갖고 얘 그림을 그리면은 두 번 있잖아? 그러면 튕겨. 제발 튕겨. 그리고 한 번 있잖아? 뚫고 지나가. 이 정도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5차 함수 그리는 법 한번 알려줄까? 만약에 5차 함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x-1의 세제곱, x-2, x 플러스 3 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됐잖아. 마이너스 3으로 하자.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 그러면 얘가 1이고 얘가 2고 얘가 3이잖아. 근데 얘는 홀수번, 홀수번, 홀수번 있지. 홀수번 있으면 뚫고 지나가는 거야. 뚫고 지나가, 뚫고 지나가, 뚫고 지나가 이렇게 생겼어. 알았지? 뭐 알아두세요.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뚫고 지나가, 뚫고 지나가, 튕겨 이렇게 생긴 겁니다. 아셨죠? 뭐 그냥 그림 그리는 거 살짝 팁 알려줬고요. 짝수번은 튕겨요. 홀수번은 뚫고 지나가요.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됐어? 극대값 구하라니까 뭐 구하라는 거야? 이거 구하라는 거니까 미분해서 뭐 되는 값 구해야 돼? 0 되는 값 구해야 돼요. 이해하셨죠? 근데 이때 공부가 좀 돼 있으면 비율관계를 쓸 수가 있는데 비율관계는 나중에 3차 함수 끝날 때 알려줄 테니까 우선 미분해서 0 되는 점 찾읍시다. 알았지? 괜찮아? 뭐 1대 2, 내분점이다 막 이런 거 아는 애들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좀 뒤에 가서 알려줄게. 정리하면서. 우선은 개념부터 완벽하게 해야 되니까. 그래 미분을 해. 미분을 하면은 전개해서 미분해도 되고 아니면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하면은 미분 2x-1의 1제곱 그대로 x 플러스 3 더하기 그대로 x-1의 제곱 미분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 끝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냥 1이라고 굳이 적을까? 이렇게. x-1이 공통인수로 있네. x-로 묶어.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됐으면서 2x 플러스 6 플러스 x-1 이렇게 쓸 거야. 아니 뭐 한 거냐면은 너가 전개하면 너고 너가 전개하면 너야. 마저 계속할게요. x-1 3x 플러스 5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몇이야? 1이 나오고 여기서 몇 나와? 마이너스 3분의 5가 나와요. 이게 몇이겠어 당연히? 마이너스 3분의 5 기울기가 0 되는 값. 이게 뭐겠어? 기울기가 0 되는 값 1 이렇게 있는 거야. 봐! 기울기가 0 되는 값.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5를 여기다 대입하면 답이야. 극대값. 값은 대입하여서 y값으로 써줘야 돼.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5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5에서 마이너스 1을 뺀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8이라고 쓸 수 있고, 그걸 제곱했고 짜증 이러면서 계산하면 돼. 마이너스 3분의 5에서 3을 더하면 3분의 9를 더한 거니까 3분의 4라고 쓰면 되고, 얘 이쁘장하게 계산 잘만 하면 되겠네. 띡띡띡 27 이렇게 될 거고, 야, 이거 못하겠다. 64 곱하기 4 이거 몇이야? 이것도 계산 못하고 혼나야 돼 아주. 되겠습니다. 3차 함수의 개형에 대해서 완벽하게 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3차 함수의 그 개형이라는 게 그래프의 형태라는 거야. 알았죠? 그냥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차니까 몇 개 있을까? 총 3가지가 있어. 알았지? 해도 됨? 내가 아까 전에 말했지. 최고차항이 양수 기준으로 해가지고 원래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긴 게 제일 기본적인 건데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으니까 얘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고 다른 개형도 나오거든. 그 개형이 뭐냐면은요. 잘 봐. 우리는 극대극소를 구할 때 미분에서 0 되는 값을 이용해서 많이 구하거든. 극대 극소를 구할 때 기울기가 0 되는 점, 기울기가 0 되는 점, 즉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f prime x가 0 되는 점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거야. 그치? 미분해서 0 되는 점. 이걸 기울기는 0, 기울기는 0, 기울기는 0이라고 읽을 줄 알아야 되고, 그치? 그러면은 알파 베타라는 건 서로 다른 지점에 있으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 판별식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건? 0보다 크다라고 나올 수밖에 없어. 얘의 판별식이. 근데 2차 방정식의 근은 3차를 미분하면 2차가 나와. 2차 방정식의 근은 서로 다른 두 실근도 있지만 서로 같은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 실근이 없다도 있기 때문에 그래프 개형이 총 3가지가 나오는 거고, 만약에 중근이 나왔다고 쳐봐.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외우지 말고 이해해서 좀 익혀요. 이게 알파고 이게 알파라고 친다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중근이라고 하고, 그럼 이게 말이 안 되잖아. 1, 1이라고 한다면. 그럼 이 간격을 없애야 돼. 이 간격을 뭐 해야 된다고? 없애야 돼. 얘 그래프를 갖고 찌부시켜. 그래서 실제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은요. 올라가다가 이렇게 나와. 지워버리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갖다 붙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고, 여기서 기울기가 몇 번 0돼? 한 번 0 되는데 그게 중근 때문에 이렇게 0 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얘는 f'(x는 0의 근이 중근을 가질 때고 판별식은 뭐가 된다? 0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나올 때도 있잖아. F'x가 0되는 그 판별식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보다 작다면 실근이 없다잖아. 기울기가 0되는 지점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지. 그러면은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이런 부분은 없어야 되고 이런 부분은 없어야 돼. 절대. 그지? 꺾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이거 그림 이렇게 생긴 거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됐지? 근데 얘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쁘장하게 그려보잖아? 그럼 얘 그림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나와. 얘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야, 달라. 얘는 0 되는 부분이 없어. 알았죠? 대놓고 올라가는 그래프야. 응? 자, 이제 조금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정리를 해주면 이 두 개를 세트로 지어서 어떻게 말하냐면은 f'x는 0, 도함수는 0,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두 가지 그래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그래프의 특성을 보니까 극대, 극소가 존재하지 않아. 왜냐면 올라가다가 내려가던가 내려가다가 올라가야지 극대, 극소인데 올라가다가 올라가고 올라가다가 올라가니까 그냥 올라가니까 없어. 그래서 첫 번째 똑같은 멘트야. 3차 함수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 이런 멘트 나오면 그냥 이걸로 푸시면 됩니다. 미분한 다음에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 됐어? 그 다음 2번. 주리장창 올라가고 주리장창 올라가니까 얘는 뭐야? 항상 증가하도록, 증가함수가 되도록. 3차 함수가 증가함수가 되도록 멘트 나오면 그냥 미분한 다음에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 쓰시면 답이에요. 되겠습니까? 근데 최고차항이 만약에 음수였어 봐. 최고차항이 만약에 음수였으면 아주 쥐톨만하게 그릴게. 오른쪽 아래에서 하나 둘 셋. 윽! 약 이렇게 나올 거거든? 그지? 보여? 이 세 개? 지렁이처럼 그린 거? 여기 나올 거거든? 그래갖고 최고차항이 음수면 이게 뭐라고 나올 수도 있겠어? 감소. 라고 나와도 절대 부등호 방향 바꾸지 말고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푸셔야 돼요. 100% 똑같은 말이에요. 지금 내가 하는 거는요. 자, 이렇게 계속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1대1 함수가 될 수가 있어요. 무슨 함수가 된다고? 1대1 함수. 대응은 생략할 수도 있고 추가시킬 수도 있고 내는 사람 마음이야. 1대1 함수가 되도록.
이런 멘트가 나오면 그냥 똑같은 말이야. 그날 기분에 따라서 선생님이 아무나 골라서 낼 거야. 됐죠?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하나 더. 1대1 대응 함수면 항상 뭐가 존재해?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똑같은 멘트입니다. 방학 때 이거는 되게 강조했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그럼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함수가 라고 나오면 1대1 함수의 그 정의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x값이 다르면 뭐가 같다? 아, 뭐가 다르다? y값이 다르다. 이렇게 나와도 똑같은 멘트예요. 응? 똑같은 멘트 대우 쓸게요. 무슨 명제? 대우 명제. y값이 같으면 뭐가 같다? x값이 같다. 대우야, 대우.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야. 다움이는 죽는다. 대우 쓰면 죽지 않으면 다움이가 아니다. 참참. 됐지? 이런 얘기야. 얘가 여름방학 때 한번 수업을 했을 때 되게 중요하다고도 했었고, 얘는 거의 웬만한 학교의 내신에 한 개쯤은 툭툭툭 던져. 그냥 아나? 이렇게 생각하고, 알았죠? 그리고 이거 있지? 얘는 뭐가 존재하도록이겠어? 극값이 존재하는 그래프입니다. 알았죠? 극값 존재. 좀만 어려운 얘기를 해볼게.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 세 개의 그래프는 죽었다 깨나도 x축을 한 번은 뚫고 지나간다. 최소한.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된다고 치나면 무조건 뚫고 지나갈 수밖에 없지. 계속 올라가던 거 계속 내려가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니까. 무슨 소리인지 알지? 그래갖고 이게 y는 fx라고 하잖아? 잠깐 빨리빨리 말할 테니까 봐봐. 얘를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를 그려달래. 그러면 절대값을 씌우잖아요? 그럼 무조건 x축 아래쪽 부분을 접어 올리죠. x축 아래쪽 부분을 접어 올리니까 그림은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 그죠? 그러면 이 노란색 그래프는 절대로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할 수가 없어. 미분 불가능해, 여기서. 뾰족하니까. 이해하셨죠? 선생님 다르게 생겼으면요? 아니, 얘라고 생겼어도 이렇게 되면 이게 x축이면 꺾고 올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미분 불가능이라고. 근데 딱 한 번 꺾고 올렸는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할 때가 있거든? 그때가 언제냐면 이때야. 이때. 중근을 가질 때 그래프. 저 그래프 잠깐만 데리고 올게. 야, 이 지우개 왜 떨어지는 거야? 이리 와. 이거. 응? 이렇게 다 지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알파 또는 알파 이렇게 중근을 가지는 그래프가 나오잖아. 얘가 y는 fx야. 얘를 절대값을 씌울 거야. X축이 이렇게 지나가.
그러면 꺾어 올리면은 딱 이렇게 지나가요. 부드럽게. 이게 y는 절대값 fx 그래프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부드럽게 다 그려지잖아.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게 돼. 되겠죠? 자, 이 3차 함수 갖고 조금 쉽게 낸다. 그러면은 그냥 이걸로 낼 거야. 이쪽, 여기까지. 조금 어렵게 내고 싶다. 그럼 무조건 절대값을 씌울 거고, 절대값을 씌워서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뭐 K값의 범위, A값의 범위 이렇게 나오면은 이 내용으로 푸는 거야. 알았죠? 우선 생긴 게 저렇게 생겨야 돼. 저게 아니고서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할 수가 없어요. 쓴 김에 이거부터 하자. <laughs> 그렇죠? 그 값이 존재한대. 14번까지 하고 쉽게 15, 14 하고. 알았어, 알았어. 죽으려고 하지 마. 알았지? 너네가 죽으려고 하면 나도 죽어. 힘들어.
15번까지 하고 쉬어요.
야, 그 14번까지는 해야 돼. 똑같은 맥락이라서. 한번 봐줘. 사실 너 괜찮지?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잖아. <laughs> 너, 야, 되라고 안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죽을 것 같다 보다. <laughs> 어? 에어컨을 끄자 이제. 자, 이 문제 보면은요. 암기해서 풀지 말고 그림을 그려. 그림을 그려. 몇 차 함수야? 3차 함수지. 하나, 윽, 윽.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그 값이 존재한대. 그 값이 존재한다니까 이 그래프잖아. 이 그래프 살짝 캐치하니까 미분해서 0 되는 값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지. 아, 이걸 알파라고 하고 이걸 베타라고 하면 판별식이 뭐 나와야 돼? 0보다 크다. 이것까지만 딱 캐치할 수 있으면 돼. 제발 습관 될 때까지. 완벽하게 되면 안 그래도 봐줄게. 그런 상태에서 얘를 미분하면 돼. 이제 미분해야지 해갖고 미분을 하면 f'x는 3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3이라고 쓰면 되고, 얘가 극값이 존재해야 되니까 이거는 0으로 만드는 이거의 근 알파 베타가 서로 다르게 두 개 있어야 되겠네? 라고 하면 돼. 이해하시죠? 그래갖고 4분의 d는 뭐보다 크다라고 하면 된다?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되고, 반띵의 제곱 k제곱 마이너스 ac 9는 0보다 크다고 이것도 이렇게 9 넘긴 다음에 풀마 3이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인수분해야지. 그 k는 뭐보다 작고? 마이너스 3보다 작고 k는 3보다 크다. 첫 번째 문제 풀었고요. 다음 문제 바로 갑니다. 14번. 별표 5개 하자. 14번은 그냥. 쉽지만 중요. 너무 중요. 마이너스 x 세제곱 y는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x 플러스 3 역함수 가지도록.
짠! 이제 쉰다. 3차 함수가 뭐가 존재한대? 역함수가 존재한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이랑 똑같은 거는 극값을 갖지 않도록 증가함수가 되도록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1대1 대응함수가 되도록 x값이 다르면 y값이 다르다. 나 다 외웠잖아. 그잖아. 너네들도 꼭 할 줄 알아야 돼. 아, 맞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저절로 나왔으면 좋겠고 이거 딱 보자마자 그림 3개 그려. 그림 3개가 어떻게 생겼냐면 최고차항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서 하나 둘 셋 윽 쉬었다 가고 휙 이렇게 생긴 건데 역함수가 존재하는 그래프는 니잖아. 근데 얘는 기울기가 0 되는 게 두 개 있으니까 똑같이 판별식은 0일 거고 얘는 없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을 거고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로 풀면 되겠네. 이렇게 되시면 돼요. 알았지? 맞죠? 그래갖고 얘를 이제 문제를 풀게. 그래갖고 얘를 미분을 하면은 y'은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 마이너스 6이라고 됐고 그거는 0을 만드는 기울기는 0이야. 기울기는 0. 기울기는 0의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데 짝수니까 4분의 1 있으면 더 좋겠네. 간다. 이제 끝났다. 시작. 반띵 제곱 마이너스 a c 이렇게 될 거야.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고 얘를 인수분해만 잘하면 돼. A, x, <laughs> 이렇게 될 거야. 말이 엉켰다. 인수분해하면 63, 63 마이너스였다가 a 플러스 6, a 마이너스 3, 3, 마 6, 사이 범위. 맞지? 마이너스 6부터 a는 뭐까지다? 3까지다. 그리고 꼭 checking해야 되는 거. 3차 함수인데 혹시나 a가 최고차항의 계수면 0이 절대로 되면 안 되거든? 근데 여긴 0 될 상관이 없지. 이런 거 꼭 checking해. 알았지? 그런 사소한 실수 하면은 눈물 나니까 이게 답이야. 최소값 마이너스 6, 최대값 3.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3. 실제 학교 시험이든 뭐야 수능이든 많이 나왔던 거고 풀고 쉬어. 4-40번.